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왜요? 선지자를 통해서 이루신 모든 말씀을 순종하고 이루신 거예요. 주님께서 명령합니다. 나귀와 나귀 새끼를 풀어 끌고 와라. 그러면은 그 나귀 새끼는 최초로 누구를 태운 거예요? 예수님을 처음으로 태워드린 거예요. 여기에도 참 의미가 있어요. 우리는 우리 삶의 첫째 것, 가장 좋은 것은 주님께 드리는 주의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주님과의 그 첫사랑을 잘 지키며 나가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제자들이 가서 명하신 대로 나귀와 그 나귀 새끼를 끌어와요. 그리고 자신들의 겉옷을 펴서 그 위에 얹고, 그래서 사람들이 뒤따라서 자기의 겉옷을 그 길에 펼치는 거예요. 요한복음에서는 그걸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근데요, 이 호산나를 외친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셔서 이 로마 제국을 다 무너뜨리고 부귀영화 누리는 나라를 만들어줄 것을 기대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철저하게 종이 되셔서 십자가의 길을 가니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러자 그들의 기대를 깨뜨려버린 예수님을 향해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십자가를 외치는 사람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어쩌면 우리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평안하고 형통할 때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하는데, 조금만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신 거예요? 하나님 내 기도 듣기는 하는 거예요? 원망과 불평 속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흘린 피로 우리는 모든 죄와 허물이 깨끗하게 씻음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돼요? 평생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평생에, 아니 천국 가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를 제가 한 일곱 가지 가져와 봤어요. 일곱 가지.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지음받았기 때문에요. 두 번째는 찬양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기 때문에요. 또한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명령해서 명령. 명령은 당연히 수행해야 되는 거죠. 네 번째, 찬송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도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기뻐하면서 흥얼흥얼 찬송 부르면요, 그게 예수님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찬송을 그렇게 부르면요, 우리 성도들에게 삶의 용기와 희망과 위로를 이 찬송이 가져다 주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찬송을 부르면 기적이 일어나고 귀신이 떠나감을 믿습니까?
우리가 진심으로 찬양할 때 막힌 문들이 열리고 악한 것들이 떠나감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믿고 찬양이 넘치는 삶에는 은혜와 복이 채워지는 줄 믿습니다. 그 심령이 물된 동산과 같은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찬양의 제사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증언하는 입술이 돼서 우리의 찬양이 누군가의 상한 심령도 일으키는 귀한 은혜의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